여기 안 돼요.
어머, 어머, 왜요? 안 돼요.
저 개인적 방이라서 아, 안 돼요.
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 안 돼요. 죄송합니다.
네, 아, 아쉬운데요. 어, 잠그시네요.
아, 자격까지 아니고
여기는 손 씻는 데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만드셨어요?
너무 다 밀폐되게 안 보이면 좀 갑갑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약간 반 오픈된 상태로 디자인을 해봤어요. 여자분들은 이제 그 화장도 못 하시고 칫솔질도 혹시 못 하신 분들은 여기서 할 수 있게끔.
아, 너무 예쁘게 만드신 것 같아요. 네, 원장님 여기서 세수해도 돼요?
아, 당연히 되죠.
네.
발은 닦으면 안 돼요.
아, 발은 닦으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네, 아, 네.
그것만 조금 부탁드릴게요.
네, 그것만 주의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진료실 내부를 한번 쭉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저희 병원은 모두 진료용 체어가 일곱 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다섯 대가 체어가 있는데 여기는 오픈 진료실이라고 해서 다 열린 공간입니다.
어, 원장님, 저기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저건 뭔가요?
아, 이게 턱 물리치료 기계인데, 네, 저희가 이 기계가 두 대가 있어요.
네, 로봇처럼 생겼는데요?
저 끝에서 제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어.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그렇게 기대할게요.
네.
네, 다섯 번째 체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턱 물리치료 기계가 여기 있는데요.
어, 여기 있네요.
네.
네.
이 방은 오로지 이 턱 물리치료, 그렇죠.
또 있네요. 두 개, 두 개네요. 네.
물리치료만 받을 수 있게끔 이 방은 쓰고 있어요. 두 대 있는 이유가 요즘 환자분들이 턱 그름 해가지고 많이 불편해하거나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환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 방에서는 오로지 그 물리치료를 통해 가지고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고안된 방이에요.
네.
치과 진료는 입을 많이 벌리기 때문에 턱 관절이 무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계를 통해 가지고 무리가 된 그 근육을 이완시켜서 훨씬 더 치유가 빠르게 도모하고 있습니다.
아. 어, 원장님, 저기 파란 하늘에 해바라기가 있는데.
네. 그렇죠. 해바라기 좋아하세요?
아, 너무 좋아하죠. 돈 많이 번다 그래서.
아, 그래요?
네. 한 사람만 바라본다는 그런 뜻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 저 그것 때문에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아, 정말요? 원장님은 누구를 바라보시나요?
네. 어, 저는 저기 하늘에 계신 분.
네.
네.
아, 그리고 환자분을 바라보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환자분의 그런 행복.
근데 원장님, 이게 뭘까요? 왼쪽에?
이제 새로 개발된 그런 소독기예요. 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만큼 소독에 대한 효과가 좋고 상당히 편리하게 우리 직원분이 쓸 수 있어서 그 기계를 도입했고요.
네.
이 옆에 있는 기계도
어떤 소독을 하는 건가요?
아, 이거는 모든 치과 기구를 다 소독할 수 있어요.
아, 네.
음, 아주 만능입니다.
소독이 되게 중요하죠.
네. 그래서 저희는 백 퍼센트 멸균을 하기 위해서 소독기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아, 네. 네. 이중 차단이네요?
네. 이중 도어락.
대단한데 여기까지 신경 쓰는 건가요? 원장님, 저 그러면 우리 옆에 거는 뭔가요?
네. 이 기계는 임플란트를 소독하는 기계예요.
아, 임플란트만 따로 또 소독을 해야 되나요?
네. 이 기계가 나온 지는 일 년밖에 안 됐어요.
네.
그런데 임플란트를 소독한다는 개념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여러 논문을 봤을 때 임플란트를 이 기계로 통해 가지고 소독하면 훨씬 더 임플란트가 잇몸의 뼈와 결합하는 능력이 좋아져요.
네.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아, 논문상에서도 지금 벌써 확실히 저 인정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 기계를 지금 삼 개월 할부로 도입했습니다. <laughs> 네.
이런 치과를 저희가 소개 안 할 수가 없겠죠.
많이 오세요.
네. 이제 드디어 수술실 들어왔는데요.
네.
굉장히 단독적이네요.
왜냐면 수술실은 집중을 해야 되고 환자분 일반 진료실에서 약간 막혀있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열린맘 치과지만 수술만큼은 이렇게 독립된 공간을 만들었어요.
보람이 있다거나 이럴 때 가장 웃겼던 적은 없을까요?
일단 보람적인 면에서 예전 환자분 중에 치아가 많이 없으신 분이 있었어요.
네.
남자분이신데 육십 대. 나도 임플란트 다 해드렸어요. 근데 임플란트 하기 전에 얼굴이 헬스하고 살이 많이 빠지셨는데 정기검진 받으러 왔을 때 너무 건강하고 너무 모습이 좋아지신 거예요.
아, 얼굴 형태가 안 나오니까. 네. 아.
그래서 아, 뭐 치료에 대해서 큰 보람을 느낀 적이 있었어요.
원장님의 역할이 굉장했네요.
그래서 정말 치과 치료는 중요하고 건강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거를 환자분들은 꼭 아셔야 돼요.
네. 네. 퇴근하기 전에 환자가 왔다.
음.
혹시 그럴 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신 적은 없으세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병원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치료도 중요하지만 저희 스태프들, 직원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정확한 정해 시간에 꼭 보내줘야지 이제 퇴근해서 자기의 생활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고려를 하면서 만약에 동의를 얻으면 환자분도 양해를 구하고 치료 들어갈 수 있고요. 그렇게 운영하고 있어요.
좀 양쪽을 다 만족시켜야 되니까.
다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환자도 중요하지만 저희 친구들, 저희 직원들도 중요하다 생각해요.
네. 어, 원장님, 제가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저 위에 굉장히 독특한데 다른 치과에서 볼 수 없는 건데 여기서 보이네요, 원장님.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자랑 좀 해주세요.
이렇게 키면 좀 더 임플란트 그 해당 부위의 시야를 아주 밝게 볼 수가 있어요.
네, 일반 라이트하고 좀 많이 다르네요.
그래서 이렇게 포커스도 맞출 수 있습니다.
와, 그러면 원장님 이것도 할부인가요?
네. 이거는 당연히 맞습니다.
아, 예. 아, 작년에 갚아
네, 다 끝났어요. 최고의 진료를 위해서 저는 기자재를 사는 곳에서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진짜 아끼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차는 십오만 원을 달리고 있지만 치과 기계를 사는 곳에서는 전혀 돈 아깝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원장님 계신데 구경하고 싶어지는데요.
아, 어, 여기 안 돼요.
어머, 어머, 왜요? 안 돼요.
저 개인적 방이라서 아, 안 돼요.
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 안 돼요. 죄송합니다.
네, 아, 아쉬운데요. 어, 잠그시네요.
아, 자격까지 아니고.
네, 원장님, 여기 공간은 뭔가요?
네. 저희 친구들이 좀 쉴 때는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네, 냉장고에 먹을 건 좀 많나요?
냉장고 열어볼까, 한번요?
네, 한번 열어봐 주실까요?
자, 어우.
와, 대박! 와, 인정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가 방사선 촬영하는 데니까 좀 더 조심해서 하는데 저희 병원에는 어떤 기계가 있나요?
네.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들어오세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이렇게 파노라마랑 씨티까지 되는 그런 기기가 있고요. 이제 스탠다드 엑스레이를 해가지고 이제 환자분이 앉아서 치아를, 해당 치아를 이제 찍는, 그리고 이게 portable 엑스레이에서 휴대용으로 또 엑스레이 찍을 수 있는 기기가 있어요.
원장님, 여기 뭐 저 전체적으로 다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요.
네.
네, 여기서 좀 특이한 게 보이네요. 저 안쪽에 사진이 있는데 저분은 누구실까요, 원장님?
어, 이거 너무 옛날 사진이라서 십 년 전에 찍은 사진이라,
어, 네. 어, 원장님, 그때나 지금이랑 똑같아요. 제가 거짓말을 잘합니다.
이거는 예전에 제가 스웨덴 가서 잠깐 그 디지털 씨티에서 좀 한번 공부하러 갔던 적에 그때 또 교수님과 찍은 사진이에요.
네. 외국까지 가서 공부하고 오셨네요.
늘상 공부해야죠.
와, 대단하십니다, 원장님.
네. 네.
원장님, 아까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스캐너로 저희가 본을, 구강을 다 본뜨듯이 한다 그랬잖아요.
네. 네.
어, 그 과정이 좀 궁금해요.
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어, 네, 네.
설명드릴게요. 저희는 모든 풀 시스템을 갖췄거든요.
네.
이렇게 다 갖춘 치과는 사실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구강 스캐너로 환자 입안을 스캐닝 한 다음에,
쓰리디로 다 보여주는 거네요.
그리고 나서 이 자료를 바로 이 방으로 옮겨갑니다.
네. 아, 네.
이제 이 환자분의 앞으로 치아를 크라운이라고 하죠, 보통.
아, 네. 신기하네요, 원장님.
네. 그렇게 만든 지금 이 데이터를 받은 거예요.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기 제가 크라운을 디자인합니다. 그 과정을 이 방에 디자인하고, 디자인이 끝나면 저 옆방에서 그 크라운을 이제 추출하는 거죠.
아. 아, 저 옆방 가서 모든 걸 이거, 이 과정이 또 진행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렇게 고가의 장비가 다 구비가 된 거네요.
네, 그래서 저희 병원은 병원 내에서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치과입니다.
어, 원장님, 여기서 기계가 이렇게 많은데 장비가 어떻게 이걸 사용하는지 한번 순서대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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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서 이제 치아를 디자인했으면 이제 이쪽 방으로 넘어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이 기계를 가동을 해요. 기계가 뭐냐면 이제 치아를 깎는 기계예요.
아, 네.
밀링 머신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네.
여기 가까워서 보시면 이렇게 이런 블럭이 있어요. 이제 치아 블럭입니다. 여기에 이제 이걸 집어넣고 기계를 돌리면 치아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치아를 가지고 이 기계로 가요. 이 기계는 무엇이냐? 이 치아를 단단하게 굽는 기계입니다. 네, 보통 다섯 시간 정도 걸리고요. 이 기계로 구워서 치아가 아주 단단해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 이 치아를 꺼내서 이 세 번째 기계로 갑니다. 이 기계는 표면을 더욱더 매끄럽게 만드는 기계예요. 이 기계를 통해서 치아처럼 매끄러운 표면을 완성시키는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원장님, 그러면 참 이 공정 과정이 다 필요한 거고 그래서 이렇게 기계를 많이 구입을 하고 또 보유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아, 그럼 원장님 나머지 있는 기계는 또 왜 있는 건가요?
네.
네.
지금 말씀드린 그런 이 기계는 이제 치아를 만드는 데 필요한 기계고요. 저희 치과는 또 하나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시스템이에요.
와, 많이 들어봤어요, 원장님.
네, 이것 또한 저희 병원에서는 모든 임플란트 케이스를 다 전부 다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시스템을 해요.
그럼 내비게이션하고 그냥 임플란트 차이점이 있을까요?
차이가 많습니다.
네.
그냥 임플란트 시술하는 데 있어서 경험치로 수술한다면 내비게이션은 수술하기 전에 저희가 있는 씨티 데이터랑 스캔 데이터를 접목시켜가지고 보다 정확하게 임플란트 시술 위치를 잡아주고 거기에 맞는 가이드를 만듭니다. 그게 필요한 시스템은 이 세 가지 기계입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을 원장님들이 굉장히 그 장비나 이런 기계를 많이 사용하시네요. 꼭 필요한 거네요.
네. 네. 하지만 이것 또한 전체 치과의 백 곳 중에서 열 곳도 안 됩니다. 근데 저희 치과는 제가 도입한 이유는 이것도 외부 업체 의뢰해서 만들 수 있지만 약간의 정확성이 떨어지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직접 다 만듭니다.
대단하시네요, 원장님. 직접 만드시고 이걸 다 이렇게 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환자도 굉장히 안심될 것 같아요.
안심되시고 일단은 저의 만족도가 전 중요하다 봐요.
에이에스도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완성도에 대한 저희 기쁨이 있기 때문에 저 그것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원장님 또 자랑해 줄 기계가 있을까요, 장비를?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그거는 완벽도를 추구하는 제 자신이 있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제일 중요한 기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원장님께서 열린 마음 치과만의 자랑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늘 긴 시간 동안 인터뷰를 가졌지만 저희가 갖고 있는 아주 좋은 장비들, 이런 시스템이 물론 중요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의료인의 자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저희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 저를 찾아오는 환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진료하는 것이 저희 사명이고 환자분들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환자분들도 저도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서로를 소통하며 이해하며 나아간다면 진료가 좋아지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그런 진료를 앞으로 할 것입니다.
끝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사실 저희 치과가 환자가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이제 진료적으로 좀 delay가 되거나 기다릴 수 있긴 하지만 그런 것도 이해해 주셨, 주신다면 제가 더욱더 더 그분들에 대해서 더 잘 진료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희 치과를 믿고 따라주신다면 저 또한 최선을 다하는 진료를 해드릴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번창하시고 원장님이 원하시는 진료를 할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